삼국시대 중 가장 먼저 한강 유역을 차지하며 전성기를 맞이한 나라는? 백제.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 는 홍익인간의 건국이념을 가진 나라는 어디인가요? 고조선. 고려시대에 부처의 힘으로 몽골의 침입을 막기 위해 만든 대규모 경판은? 팔만대장경. 누구일까요? 윤봉길. 조선 후기 실생활에 유용한 학문을 연구하며 실사구시를 강조했던 학풍은? 실학. 고구려의 전성기를 이끌었으며 만주벌판까지 영토를 넓힌 왕은 누구입니까? 광개토대왕. 신석기 시대를 대표하는 토기로 겉면에 빗금 같은 무늬가 새겨진 토기는 무엇입니까? 빗살무늬 토기. 누구일까요? 한용운. 조선시대 임금의 비서기관 역할을 했던 관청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승정원. 일제강점기 만주에서 활동하며 청산리 대첩을 승리로 이끈 장군은 누구입니까? 김좌진. 무슨 유물일까요? 비파형 동검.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양식으로 거대한 돌을 세워 만든 것은? 고인돌. 고려시대 청자를 대표하는 기법으로 바탕에 무늬를 파고 다른 색의 흙을 채우는 기법은? 상감기법. 고려시대 화약과 화포를 제작하여 진포 대첩에서 왜구를 물리친 인물은? 최무선. 세종 때 장영실 등이 제작한 물시계의 이름은? 자격루.